자, 피생산물의 생산량은 매년 전년도 생산량보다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했어. 그죠? 그러면 처음에 A만큼 생산을 했으면 이십오 퍼센트가 늘어나면 몇 퍼센트야? 백이십오 퍼센트 생산하게 되는 거야. 다음 해에는. 그러니까 A 곱하기 일 점 이오가 되니? 그 다음 해에는 얘에 대하여 또 이십오 퍼센트입니까? 이해 가냐? 그러면 얘 곱하기 일 점 백이십오 퍼센트가 생산되는 거니까, 그치? 요거가 기준이 되고 여기에다가 일 점 이오를 곱한 게 돼요. 별거 아닌 건데 그냥 니들이 볼 때 낯선 거거든? 근데 이해가 안 간다고 생각해버리고 자꾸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 십 년이 지났으니까 계속 증가할 거 아니야. 일 년째가 이거 됐고 이 년째가 이거 됐으니까 숫자도 딱딱 맞아요? 안 맞아요? 예쁘게 맞습니까? 십 년 뒤에 생산량은 어떻게 될까요? A 곱하기 십 제곱이야. 얘가 올해 생산량, 올해 얼만데? A였잖아. 올해 생산량의 K배 A 약분해버리고, 그죠? 맨날 상용로그에서 하는 거네. 뭐? 거듭제곱 갖고 하는 거. 이해가니? 자, 그러면 양변의 상용로그를 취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그쵸? 십 곱하기 로그 백분의 백이십오가 로그 K가 됩니까? 자, 여기서 일 점 이오가 없기 때문에 백분의 백이십오로 고쳤습니다. 백분의 백이십오는 이번에는 어떻게 해야 돼? 뜯어야 돼. 분수니까 빼기로 바꿔야 돼요. 얘 가냐? 얘 얼마야? 백이십오는 얼마야? 오에 세제곱. 그러면 십 곱하기 삼 로그 오인가요? 빼기 얼마? 이인가요? 삼, 칠에 이십일, 이 점 일 빼기 이야. 맞습니까?
I 칸제곱. 이해갔어요? 이제 어떻게 돼? 영 점 일이 되나요? 그러니까 로그 K가 얼마인 거예요? 일인 건가요? K는 얼마입니까? 십인 건가요? 열 배 되는 겁니까? 자, 이십오 퍼센트씩 열 번 증가하면 몇 배가 돼? 열 배가 돼. 엄청 무섭지? 자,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는 거 알겠어요? 다음 여기는 자, 여기서 식의 문자로 표현되어 있는 게 한글로 뭔지 알아야 됩니다. 왜 문제에서 한글로 얘기하니까 소리가 D야. 그리고 소리의 세기가 I야. 이건 단위야. 여기 여기 요거는 알아듣냐? 처음에 뭐라고 했어? 소리의 세기가 육십 데시벨로 있는데, 그치? 자, 여기까지 됐습니까? 누가 육십인 거야? D가 육십인 거야, 소리 크기가. 그때 소리 세기를 I 육십이라고 할게요. 맞니? 그 다음에 소리의 크기가 오십오 데시벨일 때 소리의 세기는 I 오십오라고 해볼까요? 자, 이 D하고 I는 저식을 만족하지. 육십은 십 곱하기 로그 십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 분의 I 육십이 되니 오십오는 십 곱하기 로그의 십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분의 I의 오십오가 돼요. 여기까지 따라옵니까? 우리는 뭐 하고 싶어요? 주어가 누구야 이 문장에서?
십에서
소리의 크기 I 육십이. 여기 눈이 여기 있다. 진짜 분가가 안 되죠? 얘가 누구? 크기가 오십오인 소리의 세기 I 오십오의 몇 배냐고. 자, 이걸 못 읽어서 문제를 못 풀어. 십까지 써놓고. 그러니까 우리한테 물어보는 건 여기가 더 헷갈리면 여기서 잘 봐봐. 알겠니? 얘는 어떤 애인데, 이런 애인데, 이런 얘는 이런 얘의 몇 배예요? I 육십은 I 오십오에 K 곱한 건데 K가 얼마예요?
얘가 K냐? 어째야 될까 우리가? 나누기를 해야 되는데, 그쵸? 로그니까 어떻게 할까요? 빼요. 빼면 오는 어차피 십씩 묶여버리고, 그쵸? 로그 얘 빼기 로그 얘니까 로그 얘, 얘 나누기 얘 이거 분해버리나? I 오십오분의 I 육십입니까? 양변 십으로 나눠버리면 로그 I 오십오분의 I 육십이 이분의 일인 거야. 자, 로그를 지수 표현으로 고쳐주면 되지. 또는 그냥 얘를 미시식으로 고쳐주면 되죠. I 오십오분의 I 육십은 십의 이분의 일 제곱, 즉 루트 십 배가 되니. 나 혼자 하는 거니 따라오니? 따라오겠니? 자, 항상 식이 주어졌으면 한글로 저 식 안에 있는 문자가 뭔지 보고 상황이 두 개인지 하나인지 누구에 대해서 뭘 물어보는지를 읽어야 돼. 이건 수학이 아니잖아. <laughs> 이건 수학이 아니잖아. 그래 안 그래? 이건 국어야 얘들아. 그죠? 돼요? 자, 이번에는 누구하고 누가 지금 중요한 두 단어야? 수소 이온 농도가 H고 또 뭐? 산성도가 피에이치야. 자, 상황 몇 개 줬어? 자, 천천히 읽어보세요. 상황을 몇 개 준 거야 지금 우리한테? 두 개 줬어? 하나 줬어? 세 개 줬어?
그,
두 개 줬어요? 어떤 다, 어떤 상황, 어떤 상황?
그, 사방,
귤음료. 수소 이온 농도가 누구인? 십의 마이너스 삼 점 오 제곱인? 그 다음에 사과음료. 수소 이온 농도가 십의 마이너스 오 점 영 제곱인? 얘네들의 뭘 구하래? 피에이치를 구하래? 자, 그럼 pH, 귤의 피에이치는 어떻게 구할래? 저 식에다 뭘 넣으면 돼? 십의 마이너스 삼 점 오 제곱을 넣으면 돼요.
자, 사과의 피에이치는요? 십에 마이너스 오 점 영 제곱을 넣으면 됩니까? 여기까지 이해가냐? 자, 얘가 A고 얘가 B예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A분의 B를 구하고 싶어요. 그럼 A를 계산해야 되고 B를 계산을 해줘야겠네 우선. 자, A를 계산하자. A는 어떻게 돼? 로그 분수잖아. 그냥 그냥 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점 오에 마이너스 일 제곱. 이건 로그 십에 삼 점 오 제곱. 그럼 얼마? 자, 구경하고 있으면 안 된다니까. 자, 이게 A야. B는 로그에 십에 마이너스 오 점 영 분의 일, 분의 일 싫어? 그러면 지수에 마이너스 일 제곱 해준 거야. 십에 뭐? 오 점 영. 이건 밑이 얼마의 로그? 오 점 영 지수는 나가니까 이건 얼마? 그래 안 그래? 뭐 어려우쇼. 이런 경험이 언제냐면 고 중삼 때 루트 배울 때 태어나서 처음 보는 애들. 그래도 뭐 인수분해나 곱셈은 뭔가 식을 했던 적이 있으니까. 그래 안 그래? 근데 사, 수학원은 전부 다 태어나서 처음 보는 애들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하듯이 그냥 대충 공부하면 뭐 좀이라도 알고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진짜 피티에 공부해야 됩니다. 알겠나? 자, 이건 했고요. 그쵸? 자, 중단원 마무리해서 몇 번?
백이십칠.
백이십칠 번 전에 몇 번? 야, 들리게는 좀 말하.